한국 배구판이 다시 흔들리고 있다. 단 이 라운드가 지났을 뿐인데 벌써 시즌의 흐름이 완전히 꺾여버렸다. 독주라는 단어가 이렇게 빠르게 등장하는 시즌은 흔치 않다. 그러나 지금 한국 도로공사는 구 연승이라는 광기 어린 질주로 리그를 집어삼키고 있다. 김천체육관 한복판에서 터져나온 포효, 흔들리는 코트, 그리고 충격적인 스코어 삼 대 일. 이 모든 순간은 마치 시즌 후반부 결승전의 한 장면처럼 서늘했다. 팬들은 경기가 끝나기도 전에 이 팀은 뭔가 다르다. 올해는 진짜 도로공사의 해가 될 것 같다고 떠들어댔다. 아직 겨우 이 라운드일 뿐인데 말이다. 이날 경기는 시작부터 공기의 밀도가 달랐다. 상대는 결코 가벼운 팀이 아니다. 지에스칼텍스, 화끈한 공격력을 자랑하는 실바를 앞세워 언제든 한 세트를 뒤집을 수 있는 팀. 하지만 도로공사는 초반부터 상대의 숨을 끊어버렸다. 첫 세트 일 일에 사, 타나차의 날카로운 서브가 꽂히는 순간 모든 흐름이 도로공사 쪽으로 기울었다. 타나차의 서브 한 번이 단순한 서브가 아니라 리듬을 흔들고 상대 수비진을 조각내고 지에스칼텍스의 표정을 어둡게 만드는 흐름 파괴자였다. 코트 위에서 지에스 선수들이 잠깐 멈칫하는 순간 이미 도로공사는 네트를 넘어 심장을 가격했다. 이십오 대 십이라는 스코어는 그저 숫자가 아니라 일방적 지배의 문장이었다. 지에스칼텍스가 반격을 시작했다. 두 세트부터는 분위기가 달라졌다. 실바의 스파이크는 소리를 지졌고 유서연의 오픈 공격은 코트 끝자락을 향해 날카롭게 떨어졌다. 도로공사는 중요한 순간 모마의 서브 범실까지 나와 일 구에 이 이까지 끌려가는 최악의 흐름에 놓였다. 팬들은 숨을 삼켰다. 여기서 무너지면 한 세트의 기세도 다 끝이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이 팀이 왜 리그를 압도하는지 보여주었다. 모마가 한 박자 빠르게 거의 반사적으로 뛰어오르며 만회 득점을 터뜨렸다. 공이 블로킹 벽 사이를 날아 빠르게 코트에 꽂히는 순간 김천체육관의 분위기는 뒤집혔다. 이어 강소휘의 오픈 득점, 이윤정의 까다로운 셋업 후 오세연의 공격을 팔뚝으로 밀어내는 기적의 디그. 이 한 장면은 마치 카메라가 느린 화면으로 따라가야 할 만큼 극적이었다. 이 칠에 이 칠, 숨막히는 듀스 상황. 타나차가 숨을 들이마시고 몸을 틀며 오픈 공격을 날렸고 실바의 스파이크는 아쉽게 라인을 벗어났다. 이 순간 관중석에서 터져나온 함성은 마치 챔피언 결정전에서 우승을 확정짓는 득점처럼 짜릿했다. 지에스칼텍스는 고개를 떨궜고 도로공사는 뜨겁게 주먹을 불끈 쥐었다.
세 세트는 쉽게 가지 않았다. 실바와 유서연이 공격을 연달아 막지 못하며 도로공사는 한 세트를 내줬다. 그러나 그 누구도 이 팀이 흔들릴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다. 실제로도 흔들리지 않았다. 네 세트 초반 구에 일, 사까지 밀렸던 순간 그들은 마치 연승을 이어가는 팀만이 보여줄 수 있는 표정을 하고 있었다. 흔들리지 않는 눈빛, 조용히 올라오는 호흡, 포기하지 않는 손짓. 전문가들은 이 장면에서 한 가지 공통된 코멘트를 남겼다. 경기력이 좋은 팀은 많지만 흐름을 되찾는 힘이 있는 팀은 드물다. 도로공사는 후자의 팀이다. 실제로 그들은 반격을 시작했다. 하나차의 득점 한방, 이어서 김세빈의 이 연속 블로킹이 터지자 지에스칼텍스의 공격 루트는 완전히 먹통이 되었다. 실바의 공격이 한 번 더 막히는 순간 그녀는 고개를 가볍게 흔들며 무언가 잘못되고 있음을 깨닫는 듯했다. 십사 대 십사 동점이 되는 순간 경기는 사실상 기울기 시작했다. 흐름이라는 단어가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은 팬들도 안다. 그러나 그 흐름이 바뀌는 순간을 모두가 직감으로 느끼는 것은 배구의 본능이다. 그리고 모마가 움직였다. 이십오 점을 책임진 거대한 존재, 네트 위에서 공중에 떠오르는 순간 존재감 자체가 그림자처럼 코트를 덮었다. 강소휘가 왼쪽에서 짚고 들어오며 오픈 공격을 터뜨렸고 이십일 대 십팔로 벌어지는 순간 지에스칼텍스의 표정은 이미 흐려져 있었다. 수비에서는 이지윤이 날아다녔다. 블로킹 여섯 개, 속공의 정확성, 그리고 단 한 번도 흐트러지지 않은 타이밍. 이 열여덟 살 괴물 신예는 이미 V리그 미래가 아니라 현재였다. 해설진은 경기가 끝날 때까지 수차례 그의 이름을 불렀다. 이 선수는 지금 이 순간 리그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 마지막 득점은 모마의 스파이크였다. 공이 땅에 꽂히는 순간 김천체육관의 공기가 터지듯 흔들렸다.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구 연승. 리그의 질서를 뒤흔드는 신호탄이며 우승을 향한 무언의 선언이었다. 팬들은 경기 후 댓글창에 이렇게 남겼다. 이 팀은 진짜 무서울 정도로 안정적이다. 라운드 이에서 독주 체제라니 말이 되냐? 올해 도로공사 우승 못하면 그게 더 뉴스다. 반면 지에스칼텍스 팬들의 반응은 씁쓸했다. 실바가 저 정도로 뛰어도 못 이긴다면 답이 없다.
도로공사 블로킹 벽은 인간이 아니다. 이 팀이랑 하면 경기가 아니라 시험 보는 기분이다. 전문가들의 평가는 더 직설적이었다. 지금 도로공사는 단순히 강한 게 아니다. 완성형 팀이다. 외국인 공격수 모마의 화력, 타나차의 안정된 서브, 강소휘의 리듬 유지 능력, 미들 블로커, 라인의 압도적인 블로킹. 여기에 신예 이지윤이라는 보석까지 있다. 이 조합을 이길 팀은 당분간 없다. 실제로 도로공사는 열 경기 중 아홉 경기에서 승리했고 승점 이십오 점으로 이 위와 무려 구 점 차. 이 간격은 오 라운드가 아니라 이 라운드에서 보기 힘든 수치다. 선수 개개인의 기량도 뛰어나지만 팀 전체의 밸런스가 완성형에 가깝다. 어떤 팀이건 세터 미들 연결이 흔들리거나 외국인 선수가 부진하거나 윙 스파이커가 컨디션 난조를 보이면 경기력이 박살나는 것이 배구다. 하지만 이 팀은 어느 한 파트도 무너지지 않는다. 오히려 득점 분포를 보면 다섯 명이 두 자릿수 득점. 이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안정성이다. 이날 경기만 본다면 도로공사는 단순히 이기는 팀이 아니라 경기를 통제하는 팀이었다. 상대를 흔들고 흐름을 빼앗고 점수를 모아치고 위기에서 반전에 성공하는 장면. 이는 우승 후보가 아니라 우승팀이 보여주는 경기력이다. 많은 해설위원들은 경기가 끝난 뒤 조용히 한 문장을 남겼다. 이 팀을 꺾을 팀이 과연 있을까? 남자부 이야기까지 넘어가면 한국전력의 역전 드라마도 빛났지만 이날의 스포트라이트는 완전히 도로공사였다. 팬들도 전문가들도 심지어 경쟁팀 팬들까지도 인정했다. 올해 도로공사는 그냥 답이 없다. 너무 잘한다. 시즌은 아직 길다. 변수도 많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만큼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 한국도로공사는 이미 리그를 넘어 시대를 흔들 준비를 마쳤다. 그리고 이 모든 질주의 시작은 단순한 구연승이 아니라 압도라는 이름의 선언이었다.